바닷가 공터에 캠핑용 차량이 세워져 있습니다. 경찰 출입 통제선 안에는 음식을 먹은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 차량 안에서 잠을 자던 82살 김모 씨와 50대 아들 2명이 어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10도까지 떨어진 추운 새벽 기온 탓에 이들은 캠핑카의 창문을 모두 닫아둔 채 잠이 든 것으로 추정됩니다. 밖에서 고기를 굽고 남은 숯이 담긴 화덕이 차 안에서 발견됐습니다. 좁은 밀폐 공간에서 저산소증이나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숨진 것으로 보입니다.
그래서 뇌세포하고 식물세포를 포함한 전신 조직에 심한 쇼크를 일으킵니다. 그래서 인지하지 못하고 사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.
두 달 전 어머니를 여인 두 아들이 연로한 아버지를 위로하기 위해 캠핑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해당 차량은 1톤 화물차에 캠핑 시설을 결합한 것으로 현행법에서는 개조가 허용되지 않습니다. 창문 외에는 환기 설비가 없고 가스 감지기도 없습니다. 경찰은 이 같은 캠핑용 개조 차량이 전국에 6,500여 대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산소도 소모하고 있고 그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물질이 이제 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, 그런 것들이 이게 날아가 버리는 게 아니고 밑에 축적이 됩니다. 그럼 누워 있으니까 빨리 중독이 될 수밖에 없죠.
광주에서도 텐트 안에서 부탄가스로 작동하는 온수매트를 켜고 잠자던 부부가 숨지는 등 캠핑 난방 사고가 잇따르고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KBS뉴스 손원혁입니다.